네, 안녕하십니까. 즉지즉행 법률 변호사 오경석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피의자 신문에 관한 것입니다. 나로부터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하는 고소인으로부터 고소를 당하면 피의자 신분이 되고 경찰에 나오라 라는 출두 요청을 받게 되고 경찰에 가서 경찰과 서로 문답식으로 주고받는 그러한 어떤 조사를 피의자 신문이라고 하는데, 즉 범죄 혐의를 받는 자가 수사기관에 출석을 해서 수사관의 질문에 답을 하는 등의 어떤 방식으로 행하는 임의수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임의수사라는 것은 소송법에 나온 개념인데, 강제수사, 즉 체포나 구속, 압수수색 같이 어떤 영장을 요하지 않는, 말 그대로 내가 자발적으로 행하는 수사의 하나의 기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피의자 신문을 그럼 왜 하느냐, 그 필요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이 혐의를 받는 나의 진술을 통해서 수사기관은 그 직접적인 어떤 자백이라든가 이런 진술을 확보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는 것이고, 피의자 본인에게는 내가 나에게 유리한 사실을 주장할 기회를 얻어서 초기에 내가 피의자로서 어떤 방어권을 행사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는 것입니다. 강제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 강제수사가 아니라고 그랬죠. 임의수사라고 했습니다. 전혀 강제성이 없습니다. 안 나가도 법적인 불이익은 일단은 없지만 현실적인 불이익이나 심리적인 불안은 매우 클 것입니다. 경찰이 나오라 그랬는데 그냥 계속 배째고 안 나가. 그러면 내가 나중에 어떠한 불이익을 받지 않을까라는 불안감이 굉장히 크겠죠. 실제로 계속 안 나가게 되면 검사를 통해서 영장이 발부돼가지고 나를 체포해 갈 수도 있긴 있습니다. 결국은 응하게 되는 그런 하나의 조사 중에 하나다. 그럼 이 피의자 신문을 당하는 이 피의자의 법적인 권리는 어떤 것이 있느냐? 크게 보면 이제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변호사의 조력을 받을 권리, 그리고 두 번째는 진술을 거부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진술 거부권이라고 하죠. 변호사의 조력을 받을 권리. 자, 역사적으로 우리나라 과거에 강압수사 얼마나 많았습니까? 고문 같은 거. 오늘날 뭐 고문이 존재하지는 않겠지만 그런 식으로 뭔가 불이익한 수사기관의 어떤 강압적인 수사는 현실적으로 존재하고 저희 이 사건에도 있습니다. 이런 인권을 침해하고 피의자를 범죄자로 단정하는 수사, 반말과 고성이 오가며 윽박지르는 수사, 이런 편파적인 수사. 편파적인 수사라는 건 꼭 수사기관이 부패해서 그리고 뭐 상대방의 돈을 먹어서 편파적이라는 게 아니라 피의자라는 그 존재, 고소를 당했다는 그 존재만으로 어떤 인간적인 편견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수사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변호사가 옆에서 조력, 도와준다는 의미입니다. 직접 변호사가 경찰의 질문에 대신 답할 수는 없지만 옆에서 인권을 수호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것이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피의자의 권리고요. 두 번째는 묻는 말에 거부할 수 있는 권리. 묻는 말 전체에 난 진술을 거부하겠다. 이것도 가능하고, 내가 나한테 유리한 얘기는 하겠고 어떠어떠한 특정 질문에 대해서만 내가 답을 하지 않겠다라는 개별적인 진술 거부권도 다 보장되고 그 진술 거부권 고지를 반드시 수사관은 제일 먼저 해야 됩니다. 자, 출석 요청에 대한 대책. 자, 이건 이제 좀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경찰의 모든 질문에 알겠습니다, 예, yes라고 예스맨처럼 대답하지 마시고 일단 내가 도대체 어떠어떠한 혐의로 누구에게 고소를 당한 것입니까? 물론 수사관이 먼저 알려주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안 알려준다면 적극적으로 물어봐야 됩니다. 내가 잘못한 게 없다고 생각하는데 왜 지금 나오라고 하시는 겁니까? 라고 냉정하게 한번 따져보고 고소당했다고 너무 축소해가지고 사람이 움츠러들어서도 안 되고 경찰한테 오히려 화를 내고 흥분해봐야 좋을 거 하나도 없으니까 냉정하게 대처하는 거 그럴 필요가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약간 얼버무리는 대답을 하고 전화를 끄는 다음에 주위에 변호사들과 상담을 한 다음에 변호사와 나 같이 출석하겠다라고 경찰에 전화를 하거나 아니면 변호사가 직접 선임된 경우에는 변호사가 경찰이랑 직접 통화를 해서 날짜를 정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그런 식으로 진행하는 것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변호사를 선임했으면 그 선임된 변호사에게 정정당당하게 요구를 하십시오. 내가 피의자 수사 몇 월 며칠 날 이제 할 것이니까 변호사님도 저랑 같이 동행하셔가지고 수사에 입회해 주십시오 라고 말을 해야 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많은 변호사들은 뭐 안 그런 경우가 물론 더 많겠지만 바쁘다는 이유로, 그리고 경찰 조사는 꽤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시간 어떤 비용상의 측면에서 의뢰인인 피의자를 좀 방관하면서 그냥 혼자 나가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절대 안 되고요. 그런 변호사는 오히려 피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고소장 같은 경우는 현재 정보공개 청구라는 제도를 통해서 열람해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없던 제도인데 현재는 고소인이 경찰서에 나가서 실제로 말한 진술 조서를 우리가 볼 수는 없지만 피의자 입장에서, 하지만 제초에 낸 그 고소장, 무슨 무슨 뭐 몇 월 며칠 내가 어떠한 피해를 당했다라고 쓴 그 고소장이라는 서면은 거의 다 보여줍니다. 성범죄의 경우도 마찬가지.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고소장을 미리 열람해 볼 필요가 있을 것이고, 성범죄 예를 들었지만 가해자 피해자는 아는 지인인 경우도 많고 뭐 사귀었던 사이인 경우도 많고, 이런 경우에 고소를 당해서 지금 법적 절차가 진행 중인데도 둘이 직접 얘기를 합니다. 야, 너 고소 왜 했어? 지금 취하해 라고 하거나 내가 미안하다, 뭐 얼마 그럼 뭐 합의금은 얼마면 좋겠니? 뭐 이런 얘기들 일체 안 하는 것이 좋고요. 그러다가 오히려 싸움 나서 2차적인 가해 아니면 추가 고소 이런 경우에 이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자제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경찰과 이제 조사를 받을 때 변호인과 만약 옆에 동행했어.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조사를 받았으면 그 피의자 또한 신문 또한 다시 조서로 남겨지는데 그거 역시 다시 정보공개 청구로 열람할 수 있습니다. 즉 정리해보면 정보공개 청구로 자기가 얘기한 것은 언제든지 받아볼 수 있고 상대가 얘기한 것은 일단 고소장 정도는 받아볼 수 있다. 그리고 그러한 정보들을 그때그때 수시로 받아보면서 대응해야 철저한 대비가 될 것이니까 이 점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